잘하였도다. 아멘. 어, 또 여러분들 만족하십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요, 다 겉으로는 아니, 목사님 만족합니다. 근데 제가 좀 솔직하게 얘기해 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요, 그때는 어, 만족함보다도 이렇게 불만족적인 것들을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요, 결핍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. 우리가 봤을 때, 아, 저 집은 돈도 있고 모든 게 다 부족한 것이 없어 보여요. 근데 가만히 보면요, 그 가정은 또 자녀가 이렇게 어려움을 줄 때가 있어요. 어떤 가정은 돈도 있고 시간도 많아요. 근데 건강하지가 않아요. 건강하지 않으니까 돈을 못 쓰는 거예요. 어디를 못 가요. 시간은 많아요. 근데 그걸 활용하지를 못해요. 어떤 가정은 다 완벽해요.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자식도 다 잘 됐어요. 근데 부부관계가 안 좋네요. 부부간의 갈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가 겉으로 보면은 다 어떤 가정이든지 다 완벽해 보여, 좋아 보이지만 어떤 가정이든지 한 가지 이상의 결핍이 있어요. 한 가지 이상의 부족함이 있어요. 어쩌면 우리 인생은요, 그 내게 있는 그 부족함을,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한평생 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. 여러분, 사람 보면요, 다 일생 다 열심히 살잖아요. 근데 왜 열심히 삽니까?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시간을 어디다 쓰는가 하면 돈 버는 데 쓰는 거예요. 예, 대부분 그래요. 대부분 시간을 어디에 내 시간을 쓰는가? 다 돈 버는 데 쓰는 거예요. 왜 그런가 하면은 내게 있는 결핍, 내게 있는 그 부족한 걸 채워야 되는데 가만 보면은 어, 이게 물질이 부족하거든요. 예, 어느 정도 좀, 아, 좀 내게 어느 정도 돈만 있으면, 어느 정도 내가 좀 벌기만 하면은 행복이만 몰려올 것 같아요. 그 사람들이 다 열심히 살아요. 다 대부분 돈을 버는데 시간을 다 쓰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? 근데 여러분 열심히 살고 돈을 버는데 시간을 썼는데 내게 있는 결핍이 채워지는가요? 채워집니까? 채워지는 가정도 있고 또 열심히 살았는데 채워지지가 않아요. 이 현대 이 사회에서는요, 진짜 뭐 부모님이 돈이 많아서 막 돈을 물려주거나 뭐 집을 사주거나 부모님이 막 좀 넉넉해서 자식들을 막 탁 힘이 되어주면요, 금방 일어설 수 있어요. 근데 요즘은요, 어, 그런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 자녀들이 열심히 살아서 그 어떤 부족함을 막 채워나가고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
이게 그래서 잘못되면 어떤 사람은 일 중독에 빠져요. 자, 평생 일만 해요. 이게 잘못되면요, 또 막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요. 아, 이게 좀 하나 채워줘야 되는데, 어, 이 부분이 좀 더 메꿔줘야 되는데, 내 부족한 게 이 부분이 이게 좀 더 채워줘야 되는데, 막 불안하기 시작해요. 아, 여러분, 이 시대는요, 야, 내가 원하는 것만 이것만 딱 지면은 어, 행복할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 자꾸 드는 거예요. 좀 더 가지려고 하고, 좀 더 막 좀 소유하려고 하고, 좀 더 이렇게 좀 내 어떤 살림을 늘리려고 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? 내가 원하는 걸 딱 가졌을 때 행복이 오는가요? 행복하던가요? 여러분, 돈을 얼마큼 벌어야 여러분 만족하실 것 같아요? 여러분과 저의 내 수중에 돈이 얼마큼 있으면 그때부터 좀 만족이 들까요? 이런 문제는 뭔가 하면요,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. 정말 끝이 없어요. 예. 아주 어려운데 이렇게 살다가 잘 저축하고 돈을 모아서 새로운 아파트에 딱 갔을 때는요, 얼마나 행복합니까? 어, 기분이 너무 좋죠. 막 그러니까 평수가 넓어졌으니까 막 얼마나 막 대궐 같고요. 근데 그 행복이 여러분 얼마큼 갑니까? 얼마 못 가잖아요. 예, 그 시간만 좀 지나면 또 불만족이 딱 와버려요. 예, 만족이 안 돼요. 예. 그 두 번째 오늘 메시지는요, 여러분과 저는 불만족의 영을 해결해야 돼요. 불만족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오늘 바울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요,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, 십일 절에요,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. 할렐루야. 그 성경 말씀 보면요, 자족하라고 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와요. 여러분, 누가 자족할 수 있을까요? 불만족의 영이 지배되는 것이 아니고 만족의 영이 그 사람을 지배했을 때 자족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바울은요, 예수 믿으면서 자족의 영이 바울을, 바울의 믿음을, 바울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자족할 수 있어요. 근데 바울을 보면 어떻습니까? 인간적으로 보면요, 어, 결핍이 많은 사람이에요. 바울을 보면요, 부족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근데 바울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, 어, 난 자족합니다. 자족하기를 배웠습니다.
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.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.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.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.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. 그럼 비천이 뭡니까? 비천. 비천. 비천은 무엇인가 하면요, 그럼 사람이 가난하면은 가난함 때문에 좀 멸시당할 때가 있잖아요. 우리 한국 사회가 참 좋은 점이 많은데요, 우리 한국 사회에 좀 나쁜 점 하나가 뭔가 하면 돈이 없는 직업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무시한다는 거예요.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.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이 배웠는데 어, 그 사람이 별 수입이 없다. 좋은 일을 하고 아주 귀한 그런 의미 있는 일을 하는데 아, 그 직장이 별로 이렇게 수입이 안 좋다. 그럼 한국 사람들은요, 그 하나만 가지고 무시해버려요. 우리 한국 사람들의 모든 지금의 기준은 사실은 판단이요, 뭔가 하면 돈이에요, 돈. 그 사람이 얼마큼 버느냐, 그 사람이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. 근데 비천은 무엇인가 하면요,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럼 다 부자가 될 수는 없잖아요. 하나님이 나에게는 이 땅에 살 때 가난하게 살게끔 하나님이 하실 때가 있어요. 근데 가난하면 뭐가 문제인가 하면 좀 원하는 거 살 수 없는 불편함이 있어요. <laughs> 돈이 없으니까요. 또 가난하면 어떤 게 있는가 하면요, 가난하기 때문에 어, 사람들이 좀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 무시할 때가 있어요. 그럼 여러분, 사람이요, 가난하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좀 낙심도 했다가, 가난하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나를 좀 무시하는 걸 또 느끼기도 했다가 그런 게 있잖아요. 가난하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, 가난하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마음 상하지 않고, 그게 뭔가 하면 그게 비천이에요. 그러니까 가난하면은 어, 살면서 막 낙심해야 돼요. 막, 막 내 신세한탄을 해야 돼요. 나 이게 가난한가? 왜 돈이 없나? 그러면서 자기를 막 학대하고 그래야 되는데, 바울은 그런 비천에 처했지만, 가난했지만, 가난해서 남들이 나를, 바울을 업신여기고 비웃고 그랬지만, 그것 때문에 한 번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속상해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이게 자족의 영이라고 하는, 자족의 은혜예요. 이 믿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, 우리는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항상 중요한 건 내 안에 불만족의 영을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. 자족할 수 있느냐예요.
그러면 다윗을 보면요, 다윗도 보면요, 왕이 되기 전까지 다윗은 인간으로 보면 다윗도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. 십 년간 사울에 쫓겨당했, 쫓김 당했잖아요. 뭐 집 없이 그냥 십 년간 방황한 거예요. 남의 나라에 가 미친 척도 했잖아요. 근데 그럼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? 우리가 봐서 다윗은 불행한 사람이에요. 가진 것이 없어요. 근데 다윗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할렐루야. 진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우리 주변에 보시면요, 어, 가진 게 많아요. 하나님이 정말 축복을 주셨어요. 참 이상하게요, 그 사람에게선 자꾸 부족함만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그 사람은 부족한 사람이에요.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. 풍성해요. 근데 그 사람은 항상 부족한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은요, 진짜 가진 것도 없어요. 그런데 그 사람은 부족함을 느끼지 않아요. 그럼 그 사람은요, 우리가 봤을 때는 인간적으로 아, 좀 불쌍해 보이고 막 부족해 보이고, 근데 그 사람 자체는요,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여러분은 지금 부족함을 느끼십니까? 만족하십니까? 있는 것이 많이 있음에도 부족함을 느끼십니까? 결핍을 느끼십니까? 더 가져야 만족이 될 수 있겠습니까? 더 벌어야지 더 만족이 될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얼마큼 벌어야 여러분 만족이 될 수 있겠습니까? 얼마큼 내가 갖고 있어야 여러분 만족이 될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인간 욕심이 끝이 없어요. <laughs> 정말 끝이 없어요. 그럼 세 번째 메시지예요. 그럼 어떻게 바울은 그런 비천에 처했지만은 자족할 수 있는 있었느냐예요. 어떻게 다윗은 인간적으로 모든 게 부족했어요. 아, 그러면 낙심하거나 살면서 막 좌절하거나 막 살면서 막 원망해야 되잖아요. 근데 뭐라고 했습니까? 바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할렐루야. 이건 바울이요, 하나님 믿으면서 모든 게 막 다 갖춰지고 막 환경이 좋아서 부족함이 없어서 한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. 부족함이 많았어요. 그런데 여호와를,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으면은 하나님의 부요함이 그에게 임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.
그럼 이 말씀 여러분과 저에게 적용할 수 있죠. 그러면 여러분과 저 예수 믿고 있어요. 하나님의 자녀예요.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. 그런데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? 늘 불만족일 때가 많은 거예요. 만족이 안 돼요. 더 가지려고 하잖아요. 더 갖고 싶은 거예요. 아, 저 원하는 것 저것만 또 좀 더 아, 가지면 내 인생이 더 막 행복할 것 같아요. 근데 가져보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? 그 순간뿐이라는 거죠. 여러분 지방은 요즘 이렇게, 이렇게 아파트를 사도 이렇게 좀 올라가지 않잖아요. 근데 대구만 해도 요즘은 서울만 해도요, 좋은 지역에 아파트 이렇게 사놓으신 분들 또 이사 가신 분들이요, 뭐 몇 년 사이에 아파트 가격이요, 뭐 세 배, 네 배 올랐대요. 제가 아는 어느 그 집사님도 그분은 투자 목적이 아니고 그냥 교회 가까운 데로 이사 가려고 잠실로 이사를 가셨는데 그 아파트 가격이 뭐 몇 년 그냥 최근에 그냥 세 배로 올랐대요. 세 배요. 그 순간 얼마나 행복할까요, 여러분? 어, 내가 산 아파트를 이사 주고 돈을 주고 샀는데 갑자기 그 아파트 가격이 세 배가 올랐어요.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, 교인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. 주식하는 분들 아주 막 몇천 원일 때 주식을 사놨어요. 이게 막 몇 년 만에 그냥 막 그 주식이 몇백 배, 몇천 배가 뛰어버렸네요. 우리 교인들 중에 어느 분이 저한테 목사님 주식이 제가 샀는데 이번에 막 몇백 배가 뛰었대요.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그 만족의 행복감이 얼마큼 가냐 이거예요. 근데 목사님, 그래도 목사님 한번 돼봤으면 좋겠어요. 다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. 그래서 목사님, 제 수중에 어느 정도 좀 돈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참 현실에서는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거죠. 근데 여러분, 중요한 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있을 때, 하나님으로 내 인생을 채울 때만이 여러분과 제가 불만족에 빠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이런 불만족에 빠져보세요. 정말 비참해요. 불행하게 되어 있어요. 한평생요, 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일하다가 끝나는 거예요. 그래도 안 채워져요. 그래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 어떤 분들은요, 믿음 생활마저도요, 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기도하는 거, 하나님 채워주옵소서. 하나님 채워주셔야 됩니다.
기도하는 것마저도요, 어떤 사람은 내 인생에 내게 결핍, 내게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. 물질의 축복을 주시옵소서. 여러분과 제가 교회 다니면서요, 하나님 은혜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. 근데 그 말을 여러분 정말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. 우리 살면서 자녀가 잘 될 때 있잖아요. 어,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남편이 승진하고 하나님마다 잘 되고 자녀가 좋은 직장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우리 인생이요, 늘 잘 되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어떤 집에 어떤 자녀가 뭐 가출을 하고 막 사고를 당하고 막 병이 들고, 여러분 그런 게 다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. 여러분과 저도요, 그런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. 그때 중요한, 그럴 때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가예요. 여러분, 은혜라고 하는 게요, 그냥 뭐, 음, 막 일마다 잘 되고 막 돈이 막 들어오고 그것만 은혜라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 인생은요, 여러분과 저는요, 절대 장담할 수 없어요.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일이 안 풀리고 막 내 가정에 막 이상하게 막 어려움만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자녀들에게 이상한 문제가 생기고, 그럴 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내 인생을, 내 심령을 채울 수 있느냐는 거예요. 우리 마지막 메시지인데요. 자, 십일 절 끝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. 십일 절 끝에 보시면 나는 자족하게 뭐라고 했습니까? 배웠노니. 오, 바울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했어요. 자, 십이 절 끝에 보시면 뭐라고 했습니까? 일체의 비결을 뭐라고 했습니까? 배웠노라. 꼭 배웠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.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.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 듣고, 아, 그래 목사님, 제가 앞으로 자족하겠습니다. 딱 결심했거든요. 근데 딱 집에 돌아가면 어떻습니까? 어, 내 몸이 말을 안 들어요. 내 머리에서는 아, 감사해야지 딱 명령 내렸는데요. 어, 내 몸과 내 생각이 말을 안 듣네요. 만족이 안 돼요. 은혜 받는 순간에는 야, 하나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, 저는 진짜 이제부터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딱 돌아서면 어떻습니까?
어, 내 마음이 역시 세상에 가 있고 욕심이 없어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요. 그 중요한 건 여러분과 제가 자족하기를 이 시간부터 배워가는 거예요. 언제까지요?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배우는 거예요. 이런 바울은 몸이 이게 질병이 있었어요. 그 질병은 정확히 뭔지는 몰라요. 어떤 분은 안질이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요, 눈에 뭔가 문제 있다고 하는 분도 있고, 좀 다양해요, 해석은요. 근데 바울이 그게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육체의 가시를 좀 제거해 주옵소서. 여러 번 기도했어요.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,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. 할렐루야. 그 다음부터 바울은 아, 이 육체의 이 질병은 하나님 내게 주신 거로구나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그걸 그냥 짊어지고 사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자족하기를 배우는 거예요. 은혜 받았지만요, 여러분, 내 성품이 금방 안 바뀌어요. 돌아서면은 자꾸 내 몸과 내 생각, 내 마음이 자꾸 옛날 돌아가려고 해요. 그럼 다시 내 몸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끔 훈련하는 거죠. 연단하는 거예요. 만족이 안 돼요. 다른 집 보면은 자꾸 비교되죠. 내게 없는 거 보면 자꾸 내게 없는 것만 자꾸 보여지죠. 그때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딱 두는 거죠. 하나님, 참 짧은 인생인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, 내게 있는 곳으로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. 그게 훈련이에요. 그게 배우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과 제가요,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요, 여전히 우리는 욕심 끝이 없잖아요. 불만족 끝이 없어요. 예. 그런데 하나님으로 내 심령을 충분히 채웠을 때, 인간적으로는 보통 다 부족함 투성이에요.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하고 만족한 인생을 산다고 하면은 정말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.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에요. 예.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진 것이 있어도요, 내게 없는 것만 자꾸 보이는 거예요. 그 사람은요, 평생 내게 없는 것을 채우려다가 끝을 봐요. 예. 다 가지려고 하죠. 다 막 그냥 쌓으려고 하죠. 더 막 그냥 원하는 걸 그걸 막 어떻게든 얻으려고 하죠.
금방 일 년이 가죠. 금방 십 년이 가죠. 금방 인생이 그냥 금방 가버리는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만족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. 만족하셔야 돼요. 불만족 끝이 없어요. 불만족에 빠지면 참 여러분 불행해져요. 참 비참해져요. 가난한 것이 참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죠. 그걸 이겨내셔야 돼요. 예. 내게 없는 걸 보시면 안 되고, 없는 게 많지만, 부족함이 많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참된 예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. 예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 아버지 앞에 자족하는 영을 주셔서 자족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 자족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불만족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, 또 불만족으로 우리 인생이 절대 불행해지거나 또 너무 우리 인생이 내 결핍을, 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한평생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의 영적 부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찬송 구십일 장 하시겠습니다.